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추가 상당히 하루하루 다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달 말이면 결구가 다 완료될 예정인데요. 지금 시월 초 시 이 시기에 정말 중요하게 해줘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꼭 해줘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이제 결구를 속이 꽉 찬 통큰 배추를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시기가 되겠습니다. 시월달. 자, 첫 번째로 병충해 방제입니다. 자, 화면 속에서 보이는 것처럼 속이 잘 차고 있는데, 아, 있을 때 진딧물이라든지 청벌레들이 와서 이것을 다 갉아먹게 됐을 경우, 혹은 고라니 등 야생동물이라든지 내려와서 뜯어먹을 경우도 왕왕 발생합니다. 자, 배추는 결구 어, 시, 어, 겉잎을 갉아먹어서 잎이 많이 없어지면 광합성을, 어, 해가지고 배추 속을 채우는데 양분 합성을 못해서 소위 말하는 에너지를 못 만듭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합성의 원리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잎 자체가 햇볕을 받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면서 잎 자체가 광합성을 하면서, 어, 자체 내에 포도당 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저장합니다. 그러면서 배추 속이 차게 되는 건데, 배추가 속이 차는 시점에서 벌레가 먹거나 고라니가 와서 잎을 뜯어먹게 될 경우 한창 잘 키운 배추를 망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방제를 해주셔야 하고, 특히 이 시기에 가장 많이 해줘야 하는 것이 속고갱이 아니 따뜻하다 보니까 새순이 나오는 시점에는 모든 작물에는 진딧물이 많이 생깁니다. 보시고 반드시 진딧물 병충해 방제를 해주셔야 합니다. 혹은 달팽이라든지 청벌레 등 애벌레 등이 있는지 한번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어, 사진에서 보시겠지만 식물의 광합, 광합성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식물은 태양광선을 근본으로 탄산가스와 물로부터 산소와 탄수화물을 만들고 영양원으로도, 어, 이제 저장하는 바, 이러한 현상을 식물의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광합성에 필요한 빛은 파장은 사천에서 팔천 에이, 자외선에서 적외선입니다. 광합성은 마이너스 삼 도씨에서는 정지되고 삼십칠 도씨 부근에서는 최고가 되고 사십오 도씨에서는 정지합니다. 오 도씨부터 이십오 도씨 사이에서는 온도가 십 도씨 증가하면 광합성 반응은 두 배로 됩니다. 자, 사진에서처럼 이산화탄소와 온도에 따른 광합성 속도도 차이가 납니다.
즉 같은 광량이라도 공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으면 평균 온도를 낮춰줘야 합니다. 아, 왜냐면 요거는 이제 온실재배 농가분들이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실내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농도를 이제 스마트팜에서는 이제 측정을 해가지고 광합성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제 이산화탄소 농도를 체크해서 이제 그에 따른 이제 광합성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낮춰주기도 합니다. 조절을 합니다. 자, 해당 이제 살충제를 꼭 쳐주셔야 되는데 살충제 설명서를 보시면 배추 흰나비, 진딧물, 담배, 거세미, 나방 등에 쓸 수 있는 것인데 다발생기 경엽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 품목명은 델타메트린 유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 이제 배추 흰나비나 진딧물, 담배, 거세미, 나방 약으로 요 성분이 들어있는 다양한 약이 있으니까 농약방에서 그 잘 듣는 추천해 주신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를 꼭 따라해 주셔야 되는데 설명서에 보시면 물 한 마리 이십 리터이고 물 한 마리에 십삼 밀리리터로 물에다가 희석을 해갖고 여러분들이 쳐주시면 됩니다. 자, 사진에 있는 요 약제도 한 마리에 십 그램을 타서 경엽 처리해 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이 품목 성분도 플론카이드, 설폭사플로르, 입상 수화제 성분이 들어있는 뭐 다른 성분이, 다른 제품이 있다면 요 다른 제품으로 쳐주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아, 노균병 방제를 철저히 해줘야 됩니다. 노균병 방제. 아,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요 시기가 되면 노균병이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노균병 약을 자, 반드시 쳐주셔야 합니다. 노균병. 노균병이란 발병 초기에는 연한 황색의 작은 부정형 병반이 형성되고 잎 뒷면에 하얀 곰팡이가 다량 형성됩니다. 유묘기에 발생하면 잎은 쉽게 떨어지고 묘 전체가 죽지만 생육 후기에 감염된 잎은 떨어지지 않고 작은 병반들이 합쳐져 잎 전체가 황록색에서 황갈색으로 변하면서 말라 죽습니다. 발생 조건은 묘상에서 발생하면 피해가 아주 크지만 생육 후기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다가 생육 후기에 저온다습함 하엽부터 발생합니다. 병원균은 병든 식물의 조직 속에서 난포자 상태로 월동하고 이듬해 다시 발아하여 기주로 침입한 다음 잎 뒷면에서 다량의 포자를 형성하여 공기 중으로 쉽게 전반됩니다. 즉 수분과 온도가 병원균 증식과 전반, 침입에 가장 유명한 영향을 끼치는데, 미치는데 특히 저온다습한 조건에서 세네 시간 안에 포자가 발아하여 식물체를 침입하고 사흘 이내에 새로운 작물에 침입합니다. 밤 온도가 팔에서 십육 도씨, 낮 온도가 이십사 도씨 이하일 때 발병 최적권, 최적 조건이고 특히 오전 열 시까지 잎에 이슬이 맺혀있는 기간이 삼, 사일 지속되면 심하게 발생합니다. 노균병은 잎 가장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바깥쪽에 있는 배추잎부터 시작하는데, 배추잎 하나하나들이 뿌리를 통해 영양분을 공급받고 광합성을 해가지고 속을 채우는데, 그래서 잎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잎 바깥쪽에 잎들이 상태가 매우 안 좋다 그러면 배추 속이 안 찹니다. 자, 따라서 노균병 관련된 것도 여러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하고, 가끔씩 속이 찰 때 배추밭에 와서 잎 옆을 젖혀보면 이따금씩 무름병이 발생하고 있는 포기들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아무리 관리를 해줘도 이런 무름병 초기 증상들의 것들은 약제 방제를 하실 때 살충제와 함께 살균제, 즉 무름병, 노균병 약을 같이 혼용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어, 무름병 약이 있는데, 어, 살충제, 그러니까 진딧물약, 그리고 무름병약, 그리고, 어, 청벌레약, 음, 뭐 이런 약을 함께, 다 함께 모두 섞어갖고 한 번에 치게 되면 이제, 어, 배추가 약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약해를 받으면 배추 잎이, 어, 이렇게, 어, 노랗게, 얼룩덜룩하게 노랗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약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면 모든 약을 한꺼번에 섞어 치는 것은 주의해야 되고, 농약방에 가면은 요 약은 요 약은 섞어 쳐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고, 만약에 섞어 치지 말라고 하시면 섞어 치지 말면 되고, 어, 섞어 쳐도 괜찮다고 하시면은 섞어 쳐도 됩니다. 다만 살균제랑 살충제랑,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름병약이죠. 살균제랑, 어, 저기, 저기 살충제, 청벌레나 진딧물약이랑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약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분명히 농약방에서는 잘 압니다. 요거 약 살균제랑 살충제를 같이 섞어서 쳐도 되냐 물어보시면 분명히 같이 섞어 치지 말라고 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 요거를 농약방에서 잘 아시니까 혹시라도 모르시면 이제 농사 잘 짓는 분들이나 잘 하는 농약방에 가서 그 말대로 이제 섞어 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진딧물약이나 청벌레약 요거는 살충제 같은 경우는 섞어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섞어 쳐도 되는 약이 있고 섞어 쳐서는 안 되는 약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한꺼번에 다 때려넣고서 치게 되면 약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약해를 받아서 이파리가 좀 노란 부분이 생겼다, 이제 얼룩덜룩하게, 그러면 방법은 가만히 놔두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 생장점은 살아있기 때문에 가만히 놔두고 살충제만 간간히 한 가지 약만 단독으로 간간히 쳐주면서 가만히 기다리면 생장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 녹색 잎이 자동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아, 요건 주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면 무름병약이 있는데, 아, 보통 무름병약은 아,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칼슘이나 알킬트리 메탈 암모늄, 스트렙토마이신 황산염 수화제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저희는 보통 쳐주거든요. 아, 보통 배추의 발병 직전부터 칠 일 간격으로 경엽 처리, 아, 물 한 말 이십 리터에다가 십 정도로 해서 치시면 됩니다. 아, 농약을 치시면서 잎과 잎 사이 토양 뿌리 쪽에도 살포해 주셔야 합니다. 방제하는 것보다 어떻게 방제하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배추 같은 작물은 위에만 쳐서는 효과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잎 아래쪽도 약제가 들어가도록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칼슘제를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무름병약이나 노균병약 꼭 챙겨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칼슘제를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배추는 물만 잘 줘도 잘 큽니다. 다만 상품성이 있고 올해 같은 경우에 포-, 폭염이 길어지고 가을 초입 고온현상 및 다습이 지속되면서 많이 녹아내렸고, 또 늦게 심은 분들은 빨리 속을 채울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고, 어, 도움을 줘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보통 이제 칼슘제를 주셔야 되는데, 칼슘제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배추의 속을 채우면서 세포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하면 조직이 치밀하고 튼튼해지고 잎이 빳빳해져서 병에 좀 더 강한 내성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예방을 할 수 있는 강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잎이 두껍다 보니까 뭐 추위라든지 그리고 좀 강한 바람이 불었을 때도 그런 피해를 좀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세포벽을 좀 튼튼하게 해줘야, 해주고 그런 칼슘의 효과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칼슘은 우리가 수용성 칼슘이 있습니다. 물에 잘 녹아서 배추가 흡수를 잘 할 수가 있는, 어, 그런, 그런 수용성 칼슘을, 어, 가지고 칼, 어, 칼슘은 그냥 뿌려가지고는 이 식물을 흡수를 백 퍼센트 다 못하니까 여기에다가, 어, 어, 여기에 좀 더 흡수율을 잘 도와줄 수 있는 게 붕산입니다. 여러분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요걸 치실 때는 칼슘하고 붕산을 같이 혼용하시면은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게 붕산의 역할이다 보니까 좀 더 흡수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진에서처럼 염화칼슘 씨에이씨엘투 칠십사 퍼센트 식품 첨가물이니까 이거 식용인데요. 염화칼슘을 저희가 한 포를 사서 혼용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도 이 염화칼슘 지금 인터넷에 보시면 가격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됩니다. 한 포에 이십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짜리. 그래서 요걸 계속 사서 쓰시면 정말 오랫동안 쓰실 수 있고요. 염화칼슘이 그리고 흡수율 자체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물에 소금, 소금보다 더 잘 녹아요. 그래서 요거를 기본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물 단말용 말통 아시죠? 거기에 보통 일 킬로그램 정도, 보통 영 점 이 퍼센트 음, 즉 일 킬로그램 정도를 넣어서 하는데 칼슘은 흡수가 잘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붕산비료, 어, 엽면 시비용 붕산비료 이것을 스물다말 기준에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해서 칼슘을 같이, 어, 저희가 말통에다가 물에 희석해 가지고 스물다말 말통 기준 염화칼슘 일 킬로그램 그리고 붕산비료 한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맞춰 가지고 저희가 녹여서 엽면 시비로 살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를 사용하시면 확실히 칼붕제나 칼슘이 들어있는 작은 통에 들어있는, 어, 뭐 자재를 사서 쓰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팁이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뭐 마-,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가 초기에 이걸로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로 해서 칠에서 십 일 간격으로 저희가 한 삼 회 정도 주고 있고요. 칼슘을 급하게 혹시라도 만약에 칼슘제도, 칼슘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질산칼슘이 있고 인산칼슘이 있고 뭐 황산칼슘이 있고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아, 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엔케이를 녹여서 염화칼슘하고 같이 혼용하게 되면 사종 복비용 칼슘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미량 요소를 넣어서 염화칼슘하고 녹여가지고 하시면, 어, 또 이 배꼽 썩은 병에 또 질소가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추나무가 생육하는데 또 질산도 필요하다 보니까 초기에 질산칼슘을 써주시고요. 두 번째는 인산칼슘 그리고 뭐 염화칼슘 요것만 쓰셔도 됩니다. 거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붕산은 같이 들어가면 칼슘 흡수를 도와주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포 그리고 요거 붕산비료 요거 해서 계속해서 한 세 번 정도 쳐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고추에 뿐만 아니라, 어, 여러 군데 다 칼슘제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하-, 어, 하셔가지고, 어, 요게 또 습기가 들어가면 굳기 때문에 밀봉을 잘 하셔서 쓰고 나신 뒤에 또 오랫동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쓰시면 비싼 제품 쓰지 않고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저렴한 칼슘제니까 비싼 거 쓰지 마시고 요거 꼭 사셔 갖고 그 희석 배율을 맞춰 가지고 사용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마그네슘 같은 것도 아, 저기 넣어주시면 마그네슘 결핍 및 경감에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같이 혼용해서 하게 되면 잎이 이렇게 황화가 되는 것을 조금 잡아줍니다. 예, 그리고 아, 또 질소, 인산, 칼리, 고토, 붕소, 망간, 구리, 아연이 들어가 있는, 아, 요, 요거, 요 대유나르겐이라는 걸 또 가끔씩 치는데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주게 되면은, 어, 또 이게 영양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배추에 또 살이 차고 속이 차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한 삼 회 정도, 많게는 오 회 정도 하시는데 그렇게 주시면 되고, 우리가 아까 진딧물하고 그죠? 살충제, 살균제, 뭐 아미노 아미노산 그리고 칼슘제를 같이 운용하시는 분, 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칼슘은 원래 단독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어, 붕소랑 같이 섞어서. 왜냐하면 길항작용이라는 다른 것들과 같이 잘못 넣었을 경우에는 길항작용 때문입니다. 아, 길항작용이란 무엇이냐? 보통 저희가 이론적으로 상승작용이랑 길항작용이 있는데, 길항작용은 서로 흡수를 방해하는 효과를, 어, 방해해서 효과를 반감시키는 작용입니다. 즉 두 종 이상의 약물을 투여했을 때 각 약물이 서로 반대로 작용해서 약물 작용이 약해지거나 나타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칼륨은 칼슘, 마그네슘, 붕소의 흡수를 억제하고 철과 몰리브덴의 흡수를 돕습니다. 칼슘은 마그네슘, 아연, 붕소, 철, 칼륨, 망간의 흡수를 방해하고 구리는 철과 몰리브덴의 흡수를 억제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 칼륨의 흡수를 억제하며 인의 흡수를 돕습니다. 이와 반대로 상승작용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비료의 여러 성분들 공존하는 과정에서 서로 흡수를 도와 효과를 상승시키는 작용을 말합니다. 따라서 아무 효과 없이 그냥 막 워낙 요즘 약값도 비싸잖아요. 그죠? 영양제 값도 비싸다 보니까 그냥 낭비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영상에서 보시면 칼슘제를 저렴하게 만드는 유튜브 영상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단 효과가 검증된 영상으로만 보시고 참고해 주셔서 직접 칼슘제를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진딧물 약이라고 병충해 방지하는 것도 친환경 제재를 하는 방법이 영상에 많이 나와 있으므로 참고하시되 실제 검증된 방법을 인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물관리입니다. 배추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보시면 스프링클러 보이시죠? 스프링클러 가지고 계속 물을 줍니다. 흠뻑 한번 줄 때 푹 줘야 됩니다. 진짜 뿌리 십 센티미터까지 땅속 깊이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물이 들어갈 정도로 한 번에 줄 때 푹 줘야 됩니다. 겉에만 흙만 적실 정도로 주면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시기에는 온도가 많이 내려갔고 또 공기 중에 새벽 같은 경우에는 이슬이 상당히 많이 내려 일교차가 심합니다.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 많이 심하면 새벽에 안개라는 뭐 그런 것들이 좀 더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모종을 심고부터 쭉 날씨가 많이 덥고, 어, 우리가 이걸 키우는데 애를 먹었는데, 그래서 스프링클러를 거의 뭐 하루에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돌려갖고 녹아내리지 않도록 전원분 좀 관리를 많이 했는데, 그런 수분들이 생각보다 증가하는 부분들이 배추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즉 수분 함량이 토양에 얼마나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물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어, 태풍이 또 올라오고 막 그러는데, 지금 오늘 오후부터 비가 또 온다고 얘기를 하니까 저희는 스프링클러를 오늘 한 번도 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농사라는 게 토양을 그냥 봤을 때 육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토양이 가지고 있는 수분량, 비늘 한번 속을 한번 보세요. 만져보세요.
촉촉했을 정도면 안 줘도 됩니다. 근데 촉촉하지 않을 정도면 무조건 물을 줘야 하는데, 이 배추가 그늘 역할을 하면서 증발하는 부분을 억제해 주다 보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는 비가 가림막 하우스라든지 혹은 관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수시설하고 같이 이제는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워낙 이제 날씨가 비 안 오는 날도 많아지고 비가 또 많이 오는 날, 많이 오는 날도 있다 보니까, 아, 어쨌든 저기, 어, 그 워낙 날씨가 비가 이제 오락가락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런 설비를 해가지고 앞으로 농사를 좀 더 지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무튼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그나마 피해가 많이 본 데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잘, 그나마 잘 크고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 보시면 결구가 되어가는 풍성한 배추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가 보통 영양제 줄 때 아미노산제하고 미량요소하고 같이 주거든요. 그런 것 좀 전부 다 잎이라든지 뿌리에 골고루 영양 배분이 되다 보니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병충해 방지하실 때 아미노산하고 미량요소를 같이 살포해 주시면, 아, 우리 사람도 편식하지 않고 반찬을 골고루 먹으면 튼튼하게 성장하는 것처럼 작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병충해 방지해 주실 때 피엘에스에 맞춰서 적용 횟수, 적용량, 그리고 적용 작물에다가 여러분들 그 약을 사용하셔서 병충해 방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참고로 아, 배추 정식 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때 일 차 웃거름, 그리고 십오 일 후 이 차 웃거름, 다시 십오 일 후 삼 차 웃거름을 주는데, 아, 많이 사용하는 엔케이비료는 인산 성분이 빠졌기 때문에 엔케이비료라고 불리며 질소와 칼리 성분뿐만 아니라 미량요소라고 할 수 있는 고토, 붕소, 아연, 몰리브덴 이외에도 다양한 미량 성분이 포함된 엔케이비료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구월달 이 차 웃거름까지 꾸준히 주시다가도 시월달 삼 차 웃거름은 등한시하는 밭이 많으시 보이는데요. 자, 그러니 시월달은 배추가 본격적으로 결구가 되어가는 중반이기 때문에 이달 말에는 결구가 완성이 거의 되는 시기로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통큰 배추를 원하신다면 무조건 시월달에도 빠짐없이 삼 차 추비를 주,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팁으로 천연비료를 만들기 및 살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추가 팁으로 일 번 텃밭 작물을 활용해서 천연비료를 만들어 보세요. 정말 쉽습니다. 빨간 고무통에다가 시월에 수확하고 남은 텃밭 작물을 넣고 여기에 부엽토 한 줌을 넣고 이런 상태로 일주일만 지나도 액비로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발효가 진행됩니다. 이 액비를 가지고 물에 희석해서 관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남은 액비에다가 지속적으로 텃밭에 남은 작물을 넣고 물만 조금 더 보충해주면 됩니다. 이런 천연 액비는 화학비료에는 없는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화학비료 삼 차 웃거름까지와 병행해서 사용해 주시거나 많은 작은 텃밭이라면 유기농 재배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화학비료만으로 키운 김장배추와는 차원이 다른 식감의 김장배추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나무재입니다. 자, 벽난로나 화목난로로 시골에서 사용하시거나 아궁이가 있으실 경우 타고 남은 재는 버리지 말고 작물에 활용해 주세요. 타고 남은 재에는 풍부한 칼슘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김장배추 무름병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이고, 김장배추 제거 과정에서 끝이 마르는 칼슘 결핍 증상을 막아주는데 나무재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고열인 상태에서 채취한 천연비료이기 때문에 봄 씨감자 절단 단면 소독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따라서 나무재가 혹시나 있으시다면 완전히 식힌 후 밀봉해 놓으셨다가 시기 적절하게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김장배추 시월 달에 해야 될 일을 서너 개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게 많지만 이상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추후에 보충 영상으로 김장배추 꿀팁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는 뭐 매달 계속적인 반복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아, 병충해 하고 어, 저기 영양제 주고, 그리고 나서 또 물 주고, 병충해 방제해주고, 또 영양제 주고 물 주고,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아, 이런 것이 김장배추 재배 농사입니다. 이상 은행마루 농원이었고요. 아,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농사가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완연한 가을에서 초겨울로 진입하는 길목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 안 걸리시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상 은행마루 농원이었습니다.